아니, 수십 년간 밥을 지었는데 왜 밥을 못해?
자, 식용유 한 큰술.
이래서 스탬페 스탬페 하나 봅니다.
구독, 좋아요 꾹꾹! 심사는 누가 하죠?
우리가 하죠.
아, 그럼 조구알 말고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응? 조구알이 뭐죠?
그것도 몰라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
오.
그리고 여기서 더해
여기에 더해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레시피를 직접 따라해서 인증을 해주신다면
당첨 확률이 쭉쭉 올라갑니다.
쭉쭉 쭉쭉.